새로운 여행을 떠나봐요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왜 Q가 스마트 키가 아니지? 아까 전에 그 루시안에서 그런가?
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top에 복귀 캐를 뭔가 먹고 오나 보네. 얍. 상대 리신 천둥군주네? 정글템이 이게 좋은가봐. 넌 1레벨이야. 아니, 아프잖아 친구야. 너 자꾸 그러면은 맞는다.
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.
아, 근데 니달리가 지금 4레벨 루트를 하고 있는데 좀 사리면서 해볼까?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좀 사리면서 해볼까? 고민되고 있어. 리신 bottom gank 같은데?
떨어지들.
리신 3렙 bottom gank 맞는 것 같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Bottom gank 맞는 것 같다. 가는 척. 없다. 없어서 지금 빠지고 있어. <laughs> 없다. <laughs> 없다. 오케이, 오케이, 정글 없다. 이거 정글 없다. 어? 뭐야? 아, 미니언 파밍 할래 이제. 아야.
쉽게 죽어지진 않겠다.
백업 원. 아, 우리 미드가 위치가 보였구나. 그래서 바로 앞라인이 저렇게 하는구나.
퍼스트 블러드.
뛴다잉. 쟤 mana 없는데? 한번 들어가 볼까?
눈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mana 없으면 집으로 가.
이 맛이야.
라인 밀고 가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달리가 다 정리. 라인 상황 좋아요.
화약 맛 좀 봐라.
얍! 좋았어, 마타! 얍! 아! 좋았어, 이번엔 대도 몇 시가 아니야! 얍! 좋았어, 막타는 달콤하지!
자, 수화기 낫을 뽑고 갱킹 당하기 좀 그러니까 바로 이템 들어갈게요.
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.
신발 먼저. 역시 케일은 공격속도 찍어야 돼. 공격속도 개인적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라인 상황 너무 좋은데?
지켜보고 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놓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제 포션이 3개네 이번엔. 엽! 뭐요? 도란링 2개로 라인 좀 압박 좀 해보겠다고? 이 상황에서 나 못 잡으면 너가 이제 라인전 질 텐데. 성우형 안녕? 성우형은 또 어디야?
더러
성우형은 또 어디야? 왜는 누구야? 언제는 또 뭐야?
쓰레기 같은 놈.
<laughs> 아시는 분은 아는 야구 그거.
이런 건 백분. 내 영혼은 그대로다.
골드 단단해. 게임 시작하면 시청자님들이 많이 집중하시죠. 내 방 유독 그게 심한 것 같아.
영화를 내놓아.
궁 스마트키 빼고 갱플은 궁 스마트키 하는 거 아니에요. 궁 각재해야 돼서. 좋았어. 궁 좋았다. 궁각 아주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놈이다.
아우. 아우.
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용돈 줬어. 많이 먹어. 뭐야, 그거 못 잡았어? 역관광 실패했나 본데? 이분 마크 좀 잘하신다? 어차피 딜교 할 생각은 없어요. 저 녀석은 마나 넘치고 나는 마나가 넘치지 않으니까.
더럽게
케일이니까 탐욕검을 그 뭐지? 광희를 가가지고
제일이지.
케일이니까 광희 가가지고 챔피언한테만 Q만 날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어떻게 할까? 나도 마나 없고 쟤도 마나 없어. 아야. 형 많이 아픈데? 아우.
천천히 죽여주마.
아씨, 투표 온다. 그냥 집 가는 게 낫겠다. 라인 포기하고. 이거 무적이 있어서 죽겠는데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그다음 바로 top으로 갑니다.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트페가 mid 없고 top 여기 있었나 본데요? 전 빨리 여기 top에 복귀해서 CS 먹도록 하겠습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
이 순간만 넘기면은 케일이 무섭지 않아.
평화를 내놓아.
탕.
와라.
이 순간만 넘기면 케일이 안 무서워요.
깊이 주마.
뭐야, top 케일이네? 저기 텔포 탔구나. 오케이, 트페 죽었어. 여기서 파밍만 좀 더 하면 이제 경험치 차이가 좀 줄어들 것 같아요. 뒤에 미니언은 이제 한 대 한 대씩 때려줘요. 자, 술통으로 먹으면 이제 골드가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들어옵니다. 이 핑크를 지우고 집에 갔다 오겠어요. 빠른 탐식의 망치니까.
강해져서 돌아오마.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 한 가지.
백핑이 너무 난사하는데? <laughs> 백핑이 너무 난사하는데? 나 궁 있어. 나 궁 있쇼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
원거리가 4명이면은 니 갱플 챔피언 앞에다 술통을 깔고 그 다음에 상대 쪽에 이제 술통 깔고 바로 앞 술통을 터트리는 게 낫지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원거리가 4명이면 어떻게 터트려? 교전 상태 아니면은 자기 쪽으로 오는 거 카운터하는 거 그게 더 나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올라.
이렇게 터트려야 상대가 못 터트리지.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자, 골드 쌌죠? 조금만 돈 더 벌면 될 것 같은데?
지켜보고 있다.
케일이 이제 맞다이 그냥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하루서 에러를 안 할 텐데? 걔 하스스톤밖에 안 해. 여러분들 포니 고 라운드라고 있거든요. 여러가지 게임을 하는데 심심할 때마다 그 친구 방에 가주세요. 대체로 밤에 방송하고 있으니까. 걔는 말빨로 웃기는 타입이라서 차분차분한 거 좋아하시면 그쪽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
히오스, 또 뭐 있지? 고전 게임 같은 거.
금화를 내놓아.
그리고 또 페이데이, FPS 같은 게임 여러가지 다 하니까 생각 있으시면 가시는 거 추천해요. 방송 여러 가지 볼 게 없으니까 그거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 화약통이다.
오케이, 골드 달달해.
천천히 죽여주마.
라간방이 더 재민데 내가 방송 안 할 때 그때 해주면 더 좋다는 이야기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정이 제일이지.
더블 킬.
걔가 더 방송 잘 되면은 제 방송이 더 윤택해질지도 몰라요. 걔랑 저는 더 멤버더버거든요.
배신자에게 자비는 없다.
안 아프다 역시. 처치. 그 패가 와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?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.
술통 깔아서 역관경 해볼까? 아, 뒤진다. 압박하려고 해도 이렇게 술통 깔고 역관광 하면 돼요. 공 싸주고 어시 챙기고, 그리고 또 이제 리신 잘 보면은 여기 술통으로. 뭐야, 안 떴어? 리신 top에 있는 줄 알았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습 역관광했네?
타올라라.
이거 나 막기 힘들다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나 여기서 조금만 더 크면 이제 활약할 것 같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일단은 여기서 광휘검 뽑고 싸움꾼 장갑을 뽑을게요.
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
내 궁 싼 거 왜 다 어시를 못 챙기지?
바다는 잊었겠지만
이상하네.
잊지 않았다.
<laughs> 궁을 분명 몇 번 쌌는데 어시를 못 챙겨. <laughs> 라인전에 썼으면 솔킬 몇 번 땄을 것 같은데 한 두 번 정도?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일단 미드로 한번 백업 해볼까? 엽!
말레루아. 이런 건 100번 내 영혼을
앞에다 술통을 깔고, 그리고 뒤쪽으로 Q. 뭐야 이거? 왜 나한테 이러세요? 아, 쉣! 얘 K도 없었어. 이분 상태가?
당했습니다.
이그나이트 많이 아프네? 좀 이따가 할 걸 그랬나? 약간 위기감이 든다. 호가 얼마 남았지? 대략 600원 정도 벌어야겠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매달아 버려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이거 먹으면 좀 더 강해질 것 같아.
또 간다.
좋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골드 맛이 달달하다! 얘 친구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떨어지들
나는 안 말렸는데 아군이 말린 것 같은데?
지켜보고 있다.
상대 정글 리신 어딨어? 리신 어딨어? 트페 블루 안 챙겼고 블루 쪽에 있나?
쓰레기 같은 놈.
우리 블루 나왔고 상대 블루 안 챙겼으면은 리신이 지금 아! 대두 멸시! 우리 블루 나와있고 상대 블루 안 먹은 티가 없으면은 대체로 블루 근처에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.
져서 돌아오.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.
확률은 70% 이상이에요, 대체로. 높은 적중률이죠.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런 걸로 판단해야 돼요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
많이 말렸네. 나 궁 그냥 솔킬 집중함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 또 간다.
그냥 솔킬 집중할게요.
쓰레기 같은 놈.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오케이, 블루 먹었다. 이제 리신이 top에 올 수도 있어. 여기 와드 있는 것 같기도 한데.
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
트페를 조심해야 돼. 뭐야 이거.
눈물과 소금이 다시 태어난다.
막팅으로 살았다. 이그나이트 많이 아프다. 이그나이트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어시 먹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시 먹으라 생각도 못했네. 오, 리신! 나이스! 리신 우리 편 아니야? 이쯤 되면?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<laughs> 리신 이쯤 되면 우리 편 아니야? 이 친구가 레오나 궁을 쌓았는데 그거를 미쳐버렸어. 잘했으면 이거 르블랑 죽었네.
모조리 풀.
호흡이 안 맞았네.
오, 이제 궁업글 가능하다. 궁업글. 집에 가서 해물 뽑고 올게요. 궁업글 하면 이제 많이 셀 것 같습니다.
쏟아부어라. 말은 필요 없다.
쏟아부어라.
몸으로 보여주마.
이 상태에서 초반에 강력함을 원하는 콜피드 전투망치랑 이제 무난하게 하실 거면 그냥 이거 정수학달자 가시고 그다음에 인피 가셔도 괜찮아요. 쿨감 40% 되니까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
나도 여틈에서 바로 올릴지 아니면 그냥 인피를 갈지 고민 중이에요.
평화를 내놓아.
물론 코어가 더 좋긴 하죠. 코어가.
화양만종이야.
오, 나이스. 용 챙기셨네.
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.
케일이 bottom backdoor 하시나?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우리 팀 막으러 가신다? 그냥 top파 밀어야겠다. 나 궁원 테론.
용진 않겠다.
궁원 테론. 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왜 싸웠어? 그냥 빼, 빼, 빼.
타올라라.
에이. 물린 줄 알았는데 안 물렸네? 에헤. 나 그걸 싸우러 가는지 몰랐네. 원래 안 싸우는 게 정상인데. 아쉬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
물린 건가? 아우, 이러지 마세요.
타올라라.
으앙!
매달아 버려라.
뒤로 테리스다니. 랜턴요, 바이.
짝 즐겨라.
아니, 정수학탈자가 좋은 거는 빠른 코어를 뽑을 수 있어서요. 그리고 투포를 뽑고 정수학탈자를 가면은 쿨감 40%가 완성됩니다.
이런 건 백분. 내 영혼은 그대로다.
투포 하나의 크리티컬만으로도 정수학탈자 하나 뽑으면 바로 쿨감 40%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효율을 추천하는 면도 있죠.
재수 없는 시선 절대 믿지 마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은 필요 없다.
너에게 집을 보낼 수 없다.
몸으로 보여주마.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
WR하고 E로 묶었으면 이거 무조건 잡았을 것 같은데. 이거 약간 각이 안 좋은데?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 잡았다. 나. 무적이네 이런. Q를 쌀 거 그랬나?
희비의 내 나는 복수를
침착하게? 리신 나 찰 것 같다. 아니다. 저 쿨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빨리 술통 빨리 리젠 됐으면 좋겠어.
내 손에 넣어 모조리 불살라주지.
아버지! 왜 저한테 주지 않으시나요? 자, 일단 이거 정수 약탈자 뽑으면 이제 쿨감 40%예요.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이제 하드 캐리감 준비 끝남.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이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.
난도질을 해주마.
Ward ward ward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간다. 잡았다. 나이스. 즐거웠다.
천천히 죽여주마.
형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거를 라인을 깨끗하게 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?
내 사전에 내
Q로 미니언 먹으면 돈 더 주죠. 헐.
되었습니다.
탕. 오메! 오메! 씨발 나한테 저 점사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레오나. 오! 니달리! 이야, 니달리! 이겼다, 한타는. 이거 이길 것 같은데. 침착한 Q.
도저히 막을 수
러브샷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그 검거리가 닿다니. 바론 치다가 이게 물려가지고. 원래 갱플랭크는 카운터 형식이 좋아요. 카운터 형식. 왜냐면은 갱플랭크 컨셉이 준비하면은 더 세지는 챔프거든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딱 그런 거예요. 원래 몸은 약한데 총기류로 이제 화약통으로 그런 거 이제 <laughs> 폭발물 이제 다 준비하면은 엄청 세지는 그런 친구?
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형 고마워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화약통이다.
보이드 챙긴다. 애들 강제 이니시 할 수 있을 것 같다. 니달리 솔룡하고 있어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물리는 각 아니야 이거? 옆에 일단 술통 하나씩 깔아놨습니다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혹시 물리더라도 역관광하게.
알아.
뒤 백업 대비해요. 아, 또 저놈이 있어. 역시 생각했던 대로 술통 각이 좋죠. 빵! 한 대요. 아! 한 대요. 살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내가 이겼는데 아쉽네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또 간다. 이 맛이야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인피트리 갈게요. <clears throat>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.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.
적불로 나왔다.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리신 딜.
숨쉴 틈이 없긴 내 사년에 인내심 아깝지.
오케이, 골드 22골드 살아. 뭐야 이거 그냥 쳐. 이거 그냥 쳐. 케일 부르자 그냥. 케일. 케일 안 오면 우리 바로 먹으면 돼. 안 그래? 나이스. 케일을 뺏고 고마워요. 탕. 수고염. 수고염.
제압되었습니다.
으아! 후! 후!
돌아오마.
오더 오짐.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집에 가서 궁극기 거라면 돼요.
쓰레기 같은 놈들.
일라오이 안 했어요. 현재 IP하고 없어가지고 지금 그 뭐지?
나는 계속된다.
편의점 가서 문상 가지고 와야 살 수 있어요.
딱이군.
문상 가지고 와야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또 간다.
나 잡았다. 리신으로 eye contact! Q! Q! 내 Q가 얼마나 아픈데. 나 1000이야.
까지
정신을 못 차리고. 리신이 죽어나서 고마웠어. 설마 리신 들어오나 싶었는데.
연결났군.
이대로면 게임 끝나겠는데? GG. 에이. <laughs> 안 맞았다. 너무 빨랐다.
썰.
수고염. 아차차. 이겼다. <clears throat> 이겼다. 우.